서른여섯 대를 맞고 있더라고. 고막 터졌어.
저는 열 몇 대까지는 갔죠. 굉장히 나쁜 놈 같은 거예요, 그 놈이.
어떤 새끼야 이러면서 어떤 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어. 너 얼굴에 뭐 바르고 나왔냐? 좀 하얘졌다?
선크림, 선크림 발랐어요.
아, 선크림.
네. 맛만볼까? 또 촬영하는데 또, 또 까맣게 나오면 또 좀 그러니까.
아? 또 텃밭 있어야 되는지 여기 앉아있어 지금. 올해 우리 팀의 영암군 민속씨름단에 입단한 선수거든. 한번 자기소개.
아, 안녕하십니까.
소개.
새로 입단하게 된 유환이라고 합니다.
어, 인천 출신이야. 나랑 같은. 부평중학교 나오고 고등학교도 부평고등학교 나오고 내 후배지 그냥 다 인천에서. 푸른 제주도에서 섬에 갇혀 있었지. 섬에 섬에 갇혀 있다가 이제 육지로 나왔어 진짜 지금.
어쩌다가 영암으로.
팔 년 만에 탈출하게 됐는데 이게 <laughs> 어떻게 또 감독님이랑 코치님이 불러주셔가지고 어떻게 진짜 갑자기, 그것도 이번 촬영처럼 갑자기 그냥 이렇게 일사천리로 돼가지고, 예.
근데 제주도 분들이 보실 텐데 탈출했다는 건
그게 나쁜 뜻이 아니라 섬에서 나왔다 좀, 예.
아. 아니 제주도 감독님이 그렇게 좋아하는 애제자였는데 지금 그렇게 말을 하네. 감독님 오해십니다. 그거는 강대기 감독님 오해십니다.
예, 오해. <laughs>
여기는 술 먹거나 밥 먹으러 오면은 항상 이 길에서 술 먹으러 얘기했었잖아. 집게고깃집부터 해갖고 꼬미꼬미, 뭐 닭아저씨, 그 외에 이제 여기 새로 생긴 고깃집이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고깃집인데 내가 그걸 모르고 있었더라고. 퀄리티도 좋고 고기도 뭐 진짜로 굉장히 맛있고 있는 집인데, 맛있는 집인데, 어, 그래갖고 오늘 이것을 한번 소개해 주려고 이렇게 환이랑 같이 왔지. 근데 대부분 자기 이름을 잘 안 걸지 않나? <laughs> 어? 자기 애가 엄청 강하신 사장님이네. <laughs> 어?
자신 있으신 건데.
어, 아, 맞아. 여기는 생고기 전문이고 뭐 소돼지 다 유명한 곳이네, 그냥. 그냥 뭐 할 거 없이 그냥 다 먹자. 하나씩.
예.
난 이게 좀 신기했던 게 한우 등심 육회가 있더라고. 우리는 등심 구워 먹기만 했잖아. 근데 여기는 육회로 준다고 하더라고.
네. 어,
어, 우설도 있고. 이번에 여기 주문할게요. 저희 한우 생고기 반 접시랑요, 등심 육회 하나 주시고, 한 접시 이렇게 주시고, 그리고 만약 이거 다 먹을 때쯤에 꽃등심하고 우설도 같이 주세요. 네네. 야, 우리 채널 본 거 있어?
저는 다 봤습니다.
다 봤어?
예.
검사 한번 해봐야지. 봤는지 안 봤는지. 아, 진짜 핸드폰으로 보잖아? 어, 나도 몰랐는데 이게 빨간색 줄이 가 있더라고.
어.
어.
<laughs> 뭐 말씀하시면 저 다, 다 알아요, 진짜로. 자, 이 파, 빨, 빨간 줄, 빨간 줄, 예.
야, 너 구독도 안 한 거 아니야? 야, 이거 거의 이 년, 이 년 전 걸 보고 있는데, 지금?
빨간 줄. 아, 그니까, 아니, 그, 빨간, 빨간 줄, 빨간 줄,
구독 안 눌러져 있는데?
야, 구독 안 눌러 있는데?
빨, 뭐야, 뭐야.
구독 안 눌러져 있는데?
야, 봐봐.
아, 아, 이게 제가 보기만, 아, 빨간
구독 안 눌러져
야, 구독, 구독,
줄, 빨간 줄.
있네.
구독도 안 눌렀어.
구독 안 눌러져 있어요.
뭐야, 이거 누가 취소했어?
야, 이 새끼 이거 내일 새벽 운동 때 보자.
<laughs>
<laughs> 아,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일식집에서 주는 것처럼 조금씩 주는 것처럼 주네, 진짜. 야, 그래도
와.
오, 감사합니다.
구독 안 했지만 이건 줄게. 아, 씨. 국물 떠먹으라고.
네, 감사합니다.
와, 이게 아까 그 말한 등심육회잖아. 아, 이것도 차돌도 주는구나. 음, 차돌 육회.
네, 아, 네.
이게 또 신기하더라고. 이게 거의 감자탕에 넣는 거잖아.
네.
그래서 넣는 건데 파래로 끓인 거래.
아, 그래서 갈파래요?
어, 근데 이거 전라도에서만 맛을 볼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 이게. 자, 쇠고기부터 먹어보자, 한번.
네, 마십시오.
어, 구독자 아닌 환어 많이 먹어라.
구독자 유환입니다.
<laughs> 아, 쇠고기 좀 좋네.
<laughs>
음. 와, 차돌. 이거 한번 먹어봐. 등심 육회는 또 처음 먹어봐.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간이 세진 않네. 달달함이 강하진 않네. 어, 비벼, 비벼봐.
네.
음.
영암팀에서.
잠깐만.
제주도, 제주도에서는 뭘 많이 먹어요?
고기 굽자. 밥 먹자, 이제. 어.
그래도 선수로서
우리 팀 어, 어땠어? 바깥에서 들리는 소문이?
단합력 좋고, 돈도 많고, <laughs> 좋은 버스 타고, 뭐, 소고기만 먹고, 예.
아하. 예상, 고기, 어, 때깔 좋아, 아직까지. 근데 맛을 봐야 알겠지만, 이제 고기 퀄리티는 좋네. 손님이 왔는데 먹어봐야지. 자. 자.
아,
어, 이거 먹어.
어. 이거 해야 되네.
뭐?
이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어, 내가 좋아하는 고추다.
음.
아, 이게 우설이구나.
딱 소혀 모양이 나오는데요, 그치?
같이 이제 운동하는 건 처음이죠?
네.
운동을. 어때요? 운동하실 때는?
뭐라고 하실 때는 다 하시는데 그 다음에 바로 그냥 뭐 그런 거 없던 것처럼 바로 다시 또 예, 예, 예.
아, 뒤끝, 뒤끝이었다.
그런 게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감독님은 어때요?
감독님이요? 감독님도 좋으신 분이죠. 감독님도. 예. <laughs>
너 감독님이 그러더라. 사회생활 잘한다고. <laughs> 환희는 눈치도 있고 싹싹해. 좋아.
안 잘라서 드십니까?
어, 왜, 이거 왜 잘라, 이거를. 뭐죠?
저 이거 먹
어, 아, 이거. 검증 안 된 맛이니까 지금 제일 작은 거 고르네. 난 제일 큰 거. 음, 닭모래집 먹는 것 같아. 맛이 없진 않은데, 그 돈이면 그냥 소고기 먹겠다 이거지. 그리고 저희 고기 한 접시만 더 주세요. 아, 부채 먹을 거. 아, 이거 치맛살 고기 좋다, 진짜. 이거. 음. 아, 이거 파채 맛있다? 어, 맛있네, 이거. 좋아. 어, 이거 좋은데, 이거. 야, 너 첫 생애 일 등 한 적이 언제냐? 처음 일 등 한 적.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도 있어?
네.
씨름은 언제부터 시작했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
네.
코치님 언제, 언제 일 등 했는데?
나 중학교 일 학년.
<laughs>
<laughs> 아니, 깜짝 놀라길래 고등학교 때 우승 안 한 줄 알았어.
아, 일 학년들이 전국대회 나가 일 등 하기 굉장히 어렵거든. 진짜 쉽지 않은 거야. 왜냐면 기량 차이가 일 학년하고 삼 학년하고 많이 나. 진짜 많이 나. 힘도 차이도 많이 난단 말이야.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씨름해갖고 만년 이 등 선수였어.
어.
만년 이 등 선수였어. 시간이 흘러서 동계훈련을 했지. 중학교 입학해서. 와, 진짜 운동을 내 인생에 지금 딱 그때 진짜 제일 많이 맞으면서 운동하고, 아, 장난 아니었어. 네네, 진짜. 나는 씨름하는 시간보다 맞는 시간이 더 많았어. 씨름 두 시간은 세 시간 하잖아. 그럼 진짜 두 시간은 맞았어, 맨날.
혹시 그 체벌 할 때도 일 등 했다.
그러면은 빼주고 이런 건 없어?
아, 없지.
그냥 무조건 다.
어. 거만해진다고 더 때렸어. 이 새끼들, 어, 거만해진다고. 아, 그래도 그 정도는 좀 덜 때리지.
<laughs> 예, 확실히.
덜 때리는 건 조금 있지. 근데 그게 확실히 좋아지진 않지. 아, 진짜 많이 맞았어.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맞았어. 아, 그때는 부모님이 있어도 때렸어. 구경 와갖고 앉아있는데 때렸다고. 그래도 구타가 허용됐어.
딱 저 한 살 밑에까지예요, 그게. 제가 봤을 땐 체벌이.
내가 이런 말 하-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맞는 거 세봤거든? 내가 싸대기를 몇 대 맞을 수 있나? 서른여섯 대를 맞고 있더라고. 안 쉬고 그냥 빵빵빵빵 이렇게 빵빵빵 하면서 뒤로 물러나면서 서른여섯 대까지 맞았어. 갖고 고막 터졌어. 고막 터져갖고 부모님하고 같이 병원 가서 다음날 바로 학교 와서도 바로 운동했어. 아, 이래도 위로 보지 않았어.
저는 열 몇 대까지는 갔죠. 네, 저희 때는 그거 있었어요. 모션도 있었어요. 이쪽을 하면, 이쪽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아, 그건 뭐야? 아, 여기 맞을까봐? <laughs> 맞을까봐?
그럼 바로 반대. <laughs> 어.
아?
네, 페이크죠.
어. 또 체벌 없는 학교도 있었어. 아예 진짜 한 대도 안 때리는 학교. 난 그런 학교가 진짜 부러웠어. 병두형 나온 학교, 청학중학교 있거든? 거긴 진짜 아예 안 건드려. 내 친구 중에 복싱하는 친구도 있어.
네.
내가 그냥 궁금했거든.
아.
야, 니네 뭘로 맞냐? 그러니까 진짜 잼 날린대. <laughs> 지금은 난리나. 지금은 그냥 말로 야, 이 새끼야 이렇게 해도 난리나. 근데 다 그 시절엔 다 그랬어. 저희 볶음밥이랑요, 물냉면 하나 주시고 볶음밥 세 개 해주세요. 어, 맛있네. 어. 와, 진짜 육즙 장난 아니다. 진짜 육즙이 진짜 주문만큼 나온다, 진짜. 잘라 먹으면 안 돼. 그래, 잘 부탁한다. 짠 한번 하자.
예.
이십사 년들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어, 신기하다, 이거.
어, 위에 마늘인가? 아, 알이에요, 알, 알.
날치알, 날치알.
어.
날치알. 와, 어, 죽인다, 이거. 먹어, 먹어. 빨리 먹어. 그거 안 먹어.
진짜 리얼하게 하시네요. 그냥 뭐, 아예 뭐가 없네요. <laughs> 예, 뭐.
생각했던 맛이야. 아는 맛. 아, 진짜 너는 형제가 어떻게 돼, 이거?
여동생 두 명 있습니다.
아, 너 장남이야?
네.
네 여동생들이 결혼하면은 시겁하겠는데 딱 인사로 왔는데 갑자기 유환이 딱 뭐야 이러면서.
여동생
예.
<laughs>
<laughs> 오. 그럼 동생들이 몇 살이야?
구육빵빵이요.
와, 그 셋째가 좀 차이 나는구나.
되게 귀여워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막내로만 생각하다가 얘가 성인이 되고 이제 남자친구를 사귀니까 갑자기 어 갑자기 뭔가 맛이 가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뭔가 이게 되게 꼰대적일 수도 있는데 어 뭔가 뭔가 그 꼴을 못 보겠는 거예요.
너가? <laughs> 아, 아니, 아니지.
제가 남자를 사귀는 거를. 내가 진짜 정말 사랑으로 키운 동생인데 진짜 작년에 남자친구가 있는 걸 처음 알았는데 남자친구 누구냐 했더니 구십사 년생이라는 거예요.
어. 어, 넌?
예, 저랑 동갑인 거예요. 야, 이놈 안 될 놈이다, 이놈은.
<laughs> 어.
전 진짜 아무리 사귀어도 진짜 저는 동생이기 때문에 동생이랑은 진짜 못 사귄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저는.
어, 아, 너 그런 마인드가 있구나.
야, 야, 이놈 안 되겠다, 진짜. 그래서 막 소개를 시켜준다고 했는데 제가 거절했어요. 도저히 못 볼 것 같았어요.
아, 지금도 사겨?
지금 헤어졌어요. 올해 헤어졌어요.
아, 올해?
네.
올해 얼마 안 되는데?
네.
그럼 지금 좀 괜찮겠네.
지금 조금 풀렸다가 또 생겼더라고요, 이게.
어. <laughs> 아, 이번엔 또 누군데?
<laughs> 이게 동갑이더라고요.
아, 동, 동갑?
네, 이게 확실히 동갑을 사귀는 거랑 이게 제 동갑이랑 사귄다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나쁜 놈 같은 거예요, 그 놈이.
어. 어떻게 보면 공감 가는 게 뭐냐면 나는 딸만 셋이잖아.
네.
진짜 자식처럼 키웠는데 남자친구 사귀었다고 하니까 그 마음, 마음이나 지금 이해가 좀 되는 거야. 나도 내 딸들이 갑자기 남자친구 데리고 왔어.
네.
그럼 나도 어떻게 해야 되지? 또 다, 나는 말로는 딱 그래. 야, 빨리 결혼해갖고 빨리 애 낳고 잘 살아. 근데 막상 주아, 초아, 시아가 남자를 사귄대. 그러면 와, 씨.
절대 안 그러실걸요. <laughs>
코치님 보면 울어. <laughs> 잘
아,
<laughs> 어떤 새끼야.
울거든요, 되게.
이러면서 어떤 새끼야.
주량 어떻게 돼요, 주량?
한, 그래도 한 네다섯 병 되는 것 같은데.
처음 먹었을 때 언제예요, 술?
찬식이 형이랑
<laughs>
문찬식 선배님이랑 최병두 선배님.
병규 필름 끊겼잖아.
필름도 끊기고 팔씨름하는 거 동영상을 찍어, 찍어놨더라고요.
<laughs>
코치님이랑 최병두 선배님이랑. 제가 막 준비 시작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뭐야. 네.
누가 이겼어, 팔십?
나랑 병두 형이랑. 아, 병두 형 팔씨름 못해.
네, 코치님이.
병두 형 팔씨름 못해. 근데 희한하게 밧줄을 발 떼고 팔로만 타. 뛰는 거 있지? 내가 봤을 땐 거의 한라급보다 더 빨라, 병두 형이. 아, 장난 아니었어, 진짜. 말도 잘하고, 자기 위에는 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어. <laughs>
<laughs>
자기 윗사람은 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없는 사람이야.
어, 진짜.
아, 얼마 전에 와서 경대 왔었어. 목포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있었어. 와, 나 진짜 술 먹다가 깜짝 놀랐잖아. 같이 술을 먹었어. 이 차까지 먹었다? 들어왔어, 이제 방에, 내 방에 들어왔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술 한 잔 더 먹어야겠대.
<laughs>
에? 그래서 내가, 아, 나 이제 술 못 먹어 이랬으니까. 아, 괜찮아. 형 혼자 가서 먹고 올게 이러는 거야. 그들이 양말을 신더라고. 그리고 나가갖고 우리 숙소 앞에 길 건너 치킨집 있거든. 거기 가갖고 혼자 소맥을 먹고 있더라고. <laughs> 어.
와.
근데 그 다음날도 그보다 더 먹고 술, 술, 술 더 많이 먹고 들어오더라고. 아, 형 진짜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한 삶이야, 진짜. 옛 추억 생각하면서 찬식이랑 병동이랑 넷이서 한번 술 한잔 먹어보자.
<laughs> 예, 좋습니다.
<laughs> 어, 찬식이 형은 또 너 있을 때 거기, 어, 제주도청 같은 팀에 있었어.
<laughs> 예, 제주도청, 예.
그래서 안 가.
빵돌이었습니다.
어, 아, 니 빵돌이었어?
예, 일 년차 때.
아, 진짜?
예, 같이 썼어요.
야.
어떤 게 제일 맛이 나 추천해 주자면?
어, 전체적으로 난 봤을 때는 다 괜찮았어. 근데 솔직히 처음에는 뭐 살치도 괜찮았고, 그리고 좀 특이하게 등심육회가 좀 있었는데 좀 신선했지. 뭐 전체적으로는 다 올만한 것 같아. 또 딱 밖에 보니까 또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은 다 어, 돼지고기 많이 드시더라고. 어, 오늘 좀 돼지고기를 좀 맛봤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그게 좀 아쉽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난 괜찮았어. 좋았어. 난 아까 그 부채살에 파절이에 김치 싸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 그게 완빵.
자, 오, 오, 오늘 어땠어요?
코치님이랑 같이 촬영해서 되게 신기했고, 뭐,
그 뻔한 멘트 하지 마, 그런 거.
진짜 리얼하게 하는지는 몰랐어요. 저는 막, 어, 어, 어떻게 소개는 어떻게 그래도 이렇게 해, 뭐, 이 정도라도 해주실 줄 알았는데, 갑자기, 갑자기 저 핸드폰 보길래 이렇게 하시길래, 어, 뭐야, 이러고.
윤다 그냥 끝나.
어, 그런가요?
끝났어.
어, 끝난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피디님도 뭐 하셨나요? 운동 같은 거? <laughs> 아니, 아니. 덩치가 엄청 크신데요? 아니, 허벅지도 크시고 덩치도 크신데.
댓글에 피디님도 영암고 소속인가요? 코치님은 어땠어요?
아, 나는 학교 후배랑 같은 동문끼리 여기 영암에 내려와서 이제 같은 한솥밥을 먹고 운동할 수 있다는 것도 좀 약간 지금, 지금도 약간 좀 신기하고 감회가 새로워. 환희가 조금 우리 팀에 왔으니까 좀 힘들더라도 조금 잘 훈련 견뎌주면서 자기 뜻한 바, 이루고 싶은 바, 그런 성적들 다 이뤘으면 좋겠고, 지금은 다쳐서 좀 마음고생도 하고 있지만 이 또한 또 너한테 충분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해.
네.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늘 믿고 있으니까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네, 감사합니다.
응, 오늘 맘먹을 방문해줘서 고맙다 진짜.
<laughs> 네.
어. 앞으로 더 잘해보자.
예.
어. 어, 귤 맛있다. 어, 귤 맛있는데? 야, 귤 좀 더 시켜. 귤 좀 더 달라고 그래.